고양이가? 안 그런 척? 나비야, 안 그런 척? 어? 그래, 푹 쉬어라. 응. 어디 있어요?
여기인데.
아, 그쪽이에?
네.
개미가 한 마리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그거 쳐다본다고 신경 쓰여가지고. 동물은 역시 귀여워.
음.
손이 가요, 손이 가요. 어, 아파트에 들어왔어. 새우깡에 손이 가요. 뭐야? 아이, <laughs> 대비가?
안내를 종료합니다.
요, 요 끝에 자른 건가?
네. 백삼 동 칠백일 호.
칠 층.
네.
여기, 여기가 지금 보이는 데가 일 층인가요?
일, 이, 네, 맨 밑, 예, 예.
맞죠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저쪽이네. 저거.
네. 블라인드, 뭐.
어. 아, 블라인드는 다 있는데?
아, 그래?
자, 아무튼, 어, 저 칠 층인데, 아, 뭐, 층수는 괜찮은데?
네.
음, 이 위로 올라가 봅시다.
네.
아, 저쪽으로 가야 돼. 인도가 따로 있네.
음, 음, 예.
손이 가요, 손이 가, 새우깡에 손이 가. 아이 손, 오른손, 자꾸만 손이 가. 어디서나 새우깡. 아니다, 틀린 것 같은데. 요렇게 돼 있네. 어허, 이렇게 돼 있네.
어, 그러게요.
이것도 이쁘네. 그죠? 응.
어.
여기 앉아서 담배 피나 본데? 이쪽에.
<laughs> 네.
담배 꽁초가. 아, 높다. 그럼 원래 저 문이 어디야?
네.
문이 지금 그럼 세 개인가? 여기 하나, 여기 있고, 저 밑에 있고, 이렇게 세 개인가?
저쪽에 하나 있고, 저 밑에 하나 있고, 네. 네. 그런 것 같은데요.
음,
이쁘게 잘 해놨네. 장미넝쿨도 있고.
음,
지금 저 밑에가 기고 요, 여기가 두 번째고 요게 세 번째잖아 지금, 그죠?
네, 맞네요.
어, 일, 이, 삼 이렇게 세 개 동이네.
어, 네. 음,
아, 여기 요거 요거까지인가?
여섯 개.
그래요?
이거 왜 백육이라고 돼 있지? 백삼.
백삼에서 갑자기 백육으로 가?
그러게, 사, 오는 어디지?
서우는 어디 있어 그러면? 어디 있어? 없는데? 요거 요거 앞에 있나? 이쁘장하게 해놨네.
음,
이게 뭐 금강모?
금호 어울림.
아, 금호? 어, 이거 봐요.
네.
사과. 사과, 사과. 애기 사과.
아,
맛있겠다. 이거 옛날에 술 많이 담아 먹었는데 시골에서.
이거 대추 아니고 사.
대추라니, 사과, 사과.
이거 그럼 사, 이만큼 될 때까지 기다렸다 먹는 거예요?
뭐? 사과가 이게 이, 이 조그만한 사과가 이렇게 커진다고?
아, 그런 거 아니에요?
똥 싸는 소리 하고 있네.
아, 요만한 애기 사과.
요거 아니 요거는 요만한 요게 다 큰 거예요. 요게.
아이 다 큰 거예요?
이게 빨개져.
아,
이게 다 큰 거야. 무슨 소리 하고 있어. <clears throat> 아, 요거구나. 요게 백오, 백사 이렇게 되나 봐요?
네.
이게 백오고.
백원 빌라가 딱 두 개밖에 없네.
<laughs> 이렇게 내려갔고, 그죠?
네.
어. 요, 요 저쪽 가서 찍자.
네.
어.
음,
음, 여기서 찍어.
네.
이렇게. 저 가운데 저 조, 조경이 참 멋져, 그죠?
<laughs>
이 조경이. 어. 그러니까 출구가 총 세 개인 거네.
그렇네요.
어, 좋네.
근데 여기는 다 지하가 연결돼 있을까요?
지하?
여기 주차장이 있잖아요.
어, 밑에.
네.
어. 글쎄요. 그건 모르겠는데.
어, 아, 안 됐을 수도 있고.
야, 이거는 무슨 빌라냐? 어? 가운데 잘라. 둘, 넷, 여섯.
음.
육 층밖에 안 되네.
그래도 이 경사지에 음, 좀 잘 해놓은 것 같아요.
어. 네, 잘 해놓은 거예요.
네.
이거 평지로 만들면 골 아픈 거예요.
네. 네.
나중에.
음.
어쨌든 괜찮죠. 우리가 전에 와서도 봤지만 지금 봐도 나쁘지 않네요.
네. 네. 음. 음.
어. 괜찮아. 이거 몇 평? 스물두 평?
스물두 평이에요.
어. 괜찮네. 실평수 스물두 평.
네.
자, 뭐 상가나 이런 건 안 봐도 되겠죠?
네.
어, 없으니까 어차피.
네. <laughs>
<laughs> 여기도 지하 주차장이 저렇게 있고.
네. 음.
자, 이제 꺼도 될까? 뿅.
음.
어차피 상관은 없잖아.
그렇죠.
북구 일동미라도.